카고앤잡 카고앤잡 가고 싶은 카고앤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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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송은 카고앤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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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 싶은 카고앤잡 더 신속하고 정직한 지인 신뢰는 카고앤잡. 걱정 말아요, 고민하지 마. 당신이 원하고 꿈꾸던 회사 바로 여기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배송 구역은 어디로 배송하시나요?
네, 안산 지역 하고 있습니다.
안산 지역이고요. 그러니까 평택에서 싣고 안산에서 배송하시는 거죠.
네네.
약 600m 앞 무왕 톨게이트입니다.
그럼 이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제 식자재 배송이라는 게 좀 생소하실 거예요.
요금은 1,300원입니다. 하이패스 차로는 1, 2, 6차로입니다.
그래서 식자재 배송에 대해서 조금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시면은.
네, 저희는 보통 이제 그 사람들이 흔히 말하시는 공장이라고 하는 회사하고 또 일반 그 가게들, 업장들을 상대로 좀 주문 들어온 거를 배송하고 있고요.
네, 네,
또 그분들이 필요한 모든 그 식자재 관련된
잠시 후 무왕 톨게이트입니다.
네.
그런 것들을 배송하고 있습니다.
요금은 1,300원입니다.
어, 그럼 어느 쪽에 이제 배송을 하시나요?
하이패스 차로는 1, 2, 6.
네, 식당 쪽도 하고 그 회사 식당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회사 식당이나요?
네네. 아, 요양원도 하고 있습니다.
배송하시나요? 그럼 지금 가시는 코스는 이제 몇 점포 정도 가세요?
약 600m 앞 제2분기점에서 방향 서해안고속도로 목현
아, 보통 18군데 하고 있고요.
18군데요?
방면 왼쪽
네네.
어,
도로입니다.
물량에 따라서 한 15군데 정도 하기도 하고.
그게 이제 여기 식자재 배송은 이제 평균인가요?
네네.
그럼 사장님은 그 입차를 이제 몇 시에 하셔서 이제 끝나는 시간이 이제 몇 시에 끝나시나요?
저는 제가 좀 입차를 좀 빨리 하는 편인데요.
네네.
보통 이제 다른 기사분들은 한 11시 한 20분 정도 그때쯤 오시고, 저 같은 경우는 한 11시 40분에 입차를 해가지고, 저희는 또 이제 앱에 관제를 받아야 되는데, 그날 배송할 것들이랑 그런 목록들이 이제 뜨는 거거든요.
음, 네네. 네. 네네. 네네.
그건 사무실에서 관제를 보내주셔야 받을 수가 있어요.
네네.
그 관제를 제가 좀 일찍 받고, 저는 일을 좀 일찍
네네.
전방에 터널이 있습니다.
끝내려고 네, 일찍 시작하는 편입니다.
네네. 아, 기사님들은 이제 11시 20분에 오시고 사장님은 10시 40분이시죠?
잠시 후 상습 100m입니다.
네네. 그러면 11시쯤에 제가 관제를 받고, 네, 현장에 내려가서 일단 뭐 냉동 종류 먼저 싣고, 그다음에 이제 제가 배송해야 될 업장의 물건들이 여기서 다 피킹을 해놓으셔가지고 롤텐에 실려 있거든요.
아, 네네네. 네. 네. 네네.
그 롤테너를 제가 그 배송하는 순서에 맞게끔
약 300m 앞 동시행
음,
갖고 와가지고 상차를 하는 거죠.
분기점에서 수원 광명 방면 고속도로로 진입하세요.
입차는 아까 10시 40분에 입차를 하시고 출차는 이제 몇 시에 출차하세요?
출차 같은 경우는 1시 10분서부터 물량이 많은
네.
약 300m 앞 동시행 분기점에서
날은 한 1시 한 50분 그 사이에
음,
수원 광명 방면
출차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점포에 이제 도착을 하면 이제 몇 시쯤 도착을 하세요?
오른쪽 고속도로로 진입하세요.
첫 점포가 가는데 한 45분쯤 걸려요.
네. 네네.
그래서 한 1시 30분쯤 나간다 치면 한 2시 5분 정도, 2시 10분?
네. 음,
그 정도 도착하고 있습니다.
그럼 점포를 다 돌면 몇 시쯤 끝나세요?
6시에서 그 물량이 제일 많은 날은 한 7, 늦어도 7시.
네. 6시에서 7시 사이요?
잠시 후 동시행 톨게이트입니다.
네네.
더 150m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
10시 한 40분? 뭐 이때 입차를 해서 끝나는 시간이 6시라고 하면은 6시에서 7시라고 하시면 한 8시간 내로는 이제 다 일을 하시는 거네요.
네네, 그쵸.
이게 평균인가 아니면 좀 더 일찍 끝내시는 분들도 계세요?
조금 더 일찍 끝내시는 분들도 있는데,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네.
그거는 이제 그 약간 좀 많지는 않아요.
많진 않으시고.
예.
이제 여기도 이제 기준 시간이 이제 8시간 기준이라고 보시면 되는 건가요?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네네, 그쵸. 그리고 이게 또 그 저희는 헬퍼가 있는데, 헬퍼하고 본인, 기사 본인이 만약에 쉬지 않고 좀 빨리빨리 하신다.
네네. 네. 네네.
그러면 더 빨리 끝날 수도 있어요.
어, 그래도 뭐 일이 힘들거나 이러진 않으세요?
뭐, 힘든 거는 그렇게 특히 없고요. 익숙해지면 이렇게 매번 똑같은 업장 가는 거니까 아무래도 익숙해가지고 이렇게 힘든 거는 모르겠어요.
네네. 네. 음, 그럼 식자재 배송 같은 경우는 야간에만 좀 배송을 하죠.
네네, 야간만 하고 있습니다.
주간에는 기사님들은 어떤 뭐 일들을 하세요, 또?
집에서 쉬시는 분들도 있고 또 다른 거 투잡하시는 분들도 있고, 예, 기사님들마다 다 다르시더라고요.
네. 음, 사장님은 이제 낮에는 또 어떤 일을 하세요?
저는 또 이제 투잡으로 다른 또 온라인 샵을 하는 게 있어서 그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어, 피곤하지 않으세요? <laughs>
아니 뭐 피곤해도 뭐 이게 일이 뭐 그렇게까지 뭐 이렇게 힘든 일은 아닌 것 같아서 예, 뭐 충분히 다 하고 있습니다.
네. 어, 그럼 이 식자재 배송은 주 6일 일하는 건가요?
네, 주 6일 일하고 있고, 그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본인이 쉬셔야 된다 치면
네.
토요일 날 휴무를 잡을 수가 있어요. 미리 얘기만 하면.
네네네.
저는 대신에 이제 하루 일당만 제가 안 받는 거죠. 무급으로 쉬는 거죠.
음, 음.
사장님 경우 쉬시는 경우가 있었어요?
아, 예, 지금 그동안 일이 있어가지고 쉬는 경우가 좀 많았었어요.
네네. 어, 일요일에 쉬실 때는 좀 어떻게 좀 휴일을 보내세요?
아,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쉬는 게 토요일 날 쉬게 되면 토요일 날 쉬는 거죠.
음,
왜냐하면 토요일 날 근무라는 거는 금요일 날 저녁에 나가서 토요일 날 일하는 새벽에 일하는 거라서 예, 예, 일요일 날 저녁에 나가서 월요일 근무를 하는
그쵸. 그쵸.
잠시 후
거라서 휴무를
어,
좌측
잡으면 토요일 날 쉬는 거가 되는 거죠.
아,
그래서 뭐 쉬게 되면 뭐 본인 일 보고 또 이제 그 개인적으로 뭐 이렇게 뭐 만나야 될 사람 있으면 그때 만나고 그런 식으로 하고
네. 음,
전방에 터널이 있습니다.
있어요.
그러면 토요일에 일을 끝나고 이제 일요일까지 쉬고 월요일에 배송을 나간다고 하면은 약간 토요일 쉬고 일요일까지 쉬는 느낌이 들 수도 있겠네요.
네네, 그렇죠.
한 달 이렇게 일하면은 급여는 얼마나 되시나요?
510만 원 좀 넘고 있습니다.
아, 510만 원 정도 나오시고 이게 물량에 따라서 좀 느나요?
저희가 21군데를 만약에 분배송이라는 게 붙어서 21군데를 가도 추가 금액을 받고요.
네. 네.
그리고 물량 그 요율이 있는데 그 몇 퍼센트 이상 넘어가면 또 추가 요금을 받고 해서 물량이 많으면 금액을 더 받습니다.
음, 음,
그리고 또 휴일날 일한 거, 그 명절날이나 그럴 때 일한 거는 또 명절 수당이 또 붙고요.
음. 명절 당일에 쉬나요?
명절 그 연휴에 그 여기서 미리 그 정하는 휴일 날이 있어요.
네. 아,
그래서 그 날은 쉬고 그 쉬지 않는 날에는 일을 하고 그렇습니다.
음. 사장님은 요번에 추석 때 좀 어떻게 보내셨어요?
저는 그 이틀 쉬고 나머지는 근무를 하고 그랬는데 추석 때는 그 추석 전 쪽 빨간 날들은 물량이 좀 많았고요.
네네. 음, 음,
그리고 뒤쪽 후반으로는 뭐 별로 물량이 없어가지고 예, 예.
음. 지금이 이제 비수기로 좀 들어왔잖아요.
네네.
이제 성수기랑 그 비교해봤을 때 좀 물량이 좀 많이 줄었나요?
예, 많이 줄었어요.
음,
물건 개수로 따지면 한 5, 60개 정도가 적어진 것 같아요.
네. 음, 음. 그러면 차라리 이제 일을 할 거면은 뭐 성수기 때 말고 좀 비성수기 때 일을 해서 내 몸을 좀 적응시킨 다음에 좀 일하시는 게 훨씬 더 좋으시겠네요.
아, 그쵸. 네네. 네. 저는 성수기 때 들어와가지고 좀 힘들었었는데 비수기 때 들어오셔가지고 적응을 하셔가지고 성수기를 맞이하는 게 훨씬 낫죠.
네, 네. 음, 음. 여기 센터는 그 평균 연령대가 어떻게 되세요?
전방에 터널이 있습니다.
어, 다 있으세요.
음,
20대처럼 보이시는 분서부터 60대 넘으신 분들도 있고, 네, 전 연령층이 다 계세요.
음, 음. 그분들도 좀 무리 없이 다 하시나요?
네네.
그리고 여기는 그 부부끼리 하시는 분들도 꽤 계세요.
아, 진짜요?
네.
그럼 헬퍼를 안 쓰시고 이제 부부끼리로.
네, 네. 부부가 다 하시면서 그 헬퍼 금액까지 받으시는 거예요.
아, 아, 이제 헬퍼 분들이라고 하면 이제 금액대는 이제 얼마 정도 받으세요?
그 헬퍼분들은 일당 10만 원 받고 계세요.
부부끼리 하시면 이제 그런 일당까지 이제 포함해가지고 이제 받으시겠네요.
네, 네, 그렇죠.
그럼 그렇게 하시면 충분히 이제 좀 거리가 좀 더 소득이 올라가겠네요.
네, 네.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네.
헬퍼를 안 쓰고 혼자 사시는 분들도 있어요.
음,
그러면서 헬퍼 금액까지 다 받으시는 거죠.
음. 그래도 조금 힘드시지 않을까요, 그러면?
뭐 하시는 분들은 또 하시더라고요.
음. 사장님은 이제 처음 일하셨을 때 좀 적응하시는데 얼마나 걸리셨어요?
저는 한 달 정도?
음,
근데 뭐 적응이라는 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길눈이 많이 어두워서 그 코스를 외우는 것 때문에 그랬지 뭐
네네.
잠시 후 시속 구간입니다.
나머지는 예, 나머지에 대한 거는 뭐 별로. 그리고 헬퍼가 제 코스를 타셨던 분이라서
약 2km 앞 시속 100km 단속 구간입니다.
음, 음,
예, 그분이 다 아시니까 예, 같이 하니까 뭐 적응하는 데는 솔직히 길 외우는 거 빼고는 문제는 없었습니다.
음. 아, 기존에 타셨던 분이 이제 나가시고, 이제 헬퍼분들,
네, 헬퍼는 그대로 타셨기 때문에
약 400m 앞 시속 100km 단속 구간입니다.
그럼 일하는 데는 좀 훨씬 수월했겠네요.
네네, 그쵸.
음.